했으니까 들어가서 다시 맨손살인마로 들어가도록 하지.
안 되겠다. 묘목살인마. 안 돼! 내 묘목살인마! 아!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날 올려줘요. 고마워요.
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<laughs> 올라, 고마워요.
최대한의 방어!
아, 왜 때려요?
난 묘목살인마다. 덤벼라!
헤이, 지나가는 거야, 이번에도.
오, 뭐야! 넘어갔잖아!
오, 고마워.
야, 묘목살인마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내가 죽을 순 없어. 고마워.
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아, 왜 자꾸 날 때려, 여러분들. 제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또 지나가야 될 것 같군요.
야!
이번에도 지나가고요. 아, 떨어졌어.
하, 내가 이기지.
이번에는 절대 안 져. 뻥이야.
쯔쯔쯔쯔.
진짜 안 질 거야.
예헤. 야하. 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있다. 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있다. 아, 뒤에 있었잖아. 안녕?
안녕.
이야, 나는 맨손살인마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 어딨어? 어딨어?
여기 있어.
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<laughs> 내가 널 죽일 거야.
최대한의 방어!
아, 왜 또 나가요? 나가지 좀 마! <laughs>
아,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 최대한의 방어!
올라가야 돼.
야!
무슨 소리 써서라도. 고마워.
헛! 잘 가.
됐다.
안 돼! 안 돼!
올라왔어.
안 돼!
살았어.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.
아!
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.
<laughs> 제발!
<laughs>
제발!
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.
빨리 가야 돼! 야!
이쪽으로 가는 거야.
아, 빨리! 빨리!
이쪽으로 가는 거야.
대체 어디야? 야!
<laughs> 나 이쪽으로 갈 거야.
야!
안 돼. 아, 저기가 최선인데.
안 돼! 야! 안 돼! 아, 안 돼! 최선의 방어!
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
최선의 방어!
고마워.
시선을 막아!
됐어!
아,
올라왔어! 올라왔어!
아, 진짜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.
됐어.
빨리 저기로 가야 돼. 빨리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요? 아니요?
안 돼!
<laughs>
화살 있었어! 괜찮아. 어떻게든 나도 버티면 돼. 어떻게든 버텨야 돼.
하, 하,
됐어.
하!
됐어, 됐어.
아!
됐어, 됐어.
너 그냥 들어가지 마! 야, 너!
들어갈 거야!
나가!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할 말이 있어요.
왜요? 왜요?
저 들어가게 좀 해줘요. <laughs>
<laughs> 왜요?
들어왔다! 들어왔다! 세상의 방법! 세상의 방법 죽겠어!
아!
어! 올라왔어.
아! 안 돼! 안 돼!
부숴야 돼.
안 돼!
부쉈어. 고마워! 이제 또 이쪽을 부시는 거야.
아, 진짜. 아!
됐어. 와! 아, 날 올려달라고. 아, 날 때려줘. 죽었어. 괜찮아.
두 개나 부셨어.
괜찮아. 어떻게든 하면 돼.
더 이상 안 봐줘! 더 이상 안 봐줘!
아, 어떡해. 그럴 수가 있어. 나도 들어가게 해달라고. 나는 오빠에 대한, <laughs> 나는 원희 룰로에 대한, 내가 그동안 룰루 방송도 해줬잖아. 룰루 방송도 해줬는데 어떻게 잠시만요. 아, 저 상자 뒤졌어요. 그러니까 님 그게 날아갔다는 거죠. 아이템.
상관없어요. 검 가져갔잖아요.
아닌데요. 어떻게 그렇게 멍청한 생각을. 어디
내가 내 거에 맞았어. 오지마.
가는 거야!
가는 거야.
좋아, 가는 거야.
들어와, 들어와.
가는 거야. 가는 거야. 저 땅 끝까지를 위해서.
들어와, 들어와.
갈 거야! 어, 님도 떨어졌어.
안 되겠어. 나의 최종병기다.
안 돼. 나도 최종병기가 있어.
나의 최종병기지.
뭐먹이야? 묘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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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. 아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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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, 둘, 셋, 둘, 둘, 셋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이거 하나만 부시면 끝이랄라, 난.
아, 네. 아, 부시세요.
끝났네요.
아, 끝났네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저 님 기지 한 번만 가보고 싶어요.
출입 금지, 출입 금지. 아!
감사해요. 감사해요.
꼭 부실 줄 알았어요. 부실 줄 알았다고요?
올라가야 돼. 오, 됐어. 안 돼! 아, 한 번만 부시면 안 돼. 어차피 게임도 끝났잖아요.
콜, 그럼 제가 이긴 거죠?
어쨌든 간에. 그럼 이번 게임의 승자는 네티룰루.
<laughs> 뭔 소리예요, 또 그걸.
<laughs> 아, 네티룰루 맞잖아요. 네티룰루. 네티룰루. 네티룰루가 이겼습니다. 네, 승자 네티룰루에게는 무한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!
안 되겠군.
<laughs> 아, 너 널 쏠 수 있어?
히. 안 되겠군.
자, 네티룰루님. 네티룰루님.
안 되겠구먼.
네티룰루님, 사인 좀 해주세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티룰루님, 이기신 보람 좀 말해주세요. 아, 네, 네, 저는 네티룰루로서 <laughs> 원희 룰루에게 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. 근데 진짜 이겼네요.
제가 이겼거든요.
아, 무슨 소리야. 네티룰루가 이겼어요. <laughs> 네, 네티룰루님. 네, 저 네티룰루는 원희 룰루에게 질 마음은 없었다는데요. 난 물이 있거든. 난 물이 있다고. 난 물이 있다고.
거짓말 보소. 거짓말 보소. 거짓말 보소.
와, 나 나갔다.
자, 여러분들, 그럼 승자를 원희룰로.
<laughs> 가. 네티룰루! 좋아, 네티룰루님이 이겼습니다. 네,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티TV였습니다.